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 따뜻한 드라마 화양연화 삼 회에서 사 회까지 내용입니다. 구독, 좋아요, 제겐 사랑입니다. 자, 이번에도 과거 사실만 좀 모아서 요약을 해드린 다음에 현재 사실로 가겠습니다. 자, 과거 사실은요, 음, 일곱 가지 정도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어, 먼저 첫 번째로 엠티에서 있었던 일이 있습니다. 구삼 학번이죠. 구삼 학번. 네. <clears throat> 구일 학번이고 구십삼 년도 겨울 엠티입니다. 겨울에 엠티 그쪽에 갔을 때 일입니다. 음, 자기 아버지 몰래 이렇게 엠티 오려고 해서 늦게 예, 도착한 지수를 데려다 주려고 재현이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눈길을 걸어서 엠티 하는 곳으로 가죠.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하냐면, 어, 잘 쫓아와 발자국 따라, 이런 말을 남깁니다. 그래서 앞서 걸은 재현의 그 발자국을 따라서 그 그대로 지수가 밟으면서 이렇게 따라가는 장면. 자, 또 엠티에 가서 음, 술을 많이 마신 재현이 지수와 같이 얘기를 하다가 지수의 어깨에 머리를 이렇게 기대면서 잠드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지수가 그러죠. 남들은 선배 술 잘한다고 하는데 선배 술 그렇게 잘하는 게 잘하지 못해요. 저는 알아요. 저는 선배만 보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말하고, 뭐야 너 미절이야? 아니요, 저는 미, 음, 호러, 공포예요. 뭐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잘 자라 한재현 하던 장면. 자, 두 번째 장면은요, 족구 장면입니다. 족구. 자, 재현이 족구를 하고 있는데 멀리서 멀찍이서 그 모습을 봅니다. 어, 정말 잘생기지 않았어? 정말 멋지지 않아? 그러니까 옆에 있는 친구가 무슨 말라 비틀어진 콩나물 대가리 같은 애가 뭐가 멋있다고 그러냐? 그러니까 지수가 하는 말이, 공이 선배한테만 가면 족구가 아니라 발레가 되는 것 같아.
예, 콩깍지가 제대로 씌워졌던 장면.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빈활 때 있었던 장면입니다. 빈활. 어, 농활, 농촌 활동, 빈활, 어, 빈민, 빈민가 활동이죠. 어, 보통은 이렇게 재건축 같은 데에서 집에서 이렇게 쫓겨나, 그, 쫓겨나는 그런, 음, 사람들을 챙겨주는 빈활. 자, 빈활을 가던, 이렇게 이 재현이 빈활을 가던 동네에 이제 어, 철거를 하려고 사람들이 몰려오는 거죠. 그것을 막으려고 하는데 사람 숫자가 필요하다라고 하니까 영우하고 지수가 같이 그쪽으로 갑니다. 가서 뒤편에서 같이 예, 그 철거를 하려는 사람들을 막습니다. 그래가지고 몸싸움을 하는데 몸싸움을 이렇게 마, 마, 마치고 나서 이제 나오면서 지수가 재현한테 그러죠. 선배는 왜 학생운동 하세요? 맨날 그 다치고 싸우고 다치고 막 그러는데 쫓기고 다치고 그러는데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재현이 지수에게 하는 말, 지는 편 우리 편 하려고 라고 말합니다. 다들 이기는 편이 우리 편이라고 하니까 지는 편은 늘 외롭고 서럽다. 맨날 지는 사람들을 편들어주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때 지수의 대답이 또 아주 멋집니다. 저는요, 선배 편 하려고요. 선배도 외롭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재현이 하는 말이 내 편 들면 힘들어. 넌 너 있는 대로 가. 뭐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자, 네 번째. 결국 재현이 오늘부터 일 일이라고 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음, 참 멋진 장면이었는데 어, 지수가 재현이 집 앞에 찾아갑니다. 안 하면 죽을 것 같은 말도 있고 듣고 싶은 말도 있고 기다릴게요. 오실 때까지 안 갈 거예요. 이렇게 한 거죠. 한참 후에 재현이 왔는데 그때까지 추운 데서 벌벌 떨고 있는 겁니다. 재현이 지수의 손을 호호 이렇게 불어주죠. 그러면서 얘기를 나누다가 그런 말을 합니다. 음, 절실한 것도 신념도 아니잖아, 너한테는. 그러면서 그만두라고 하죠. 여기서 또 지수가 멋진 대답을 합니다. 나한텐 선배가 신념이고 세상이에요.
선배가 신념으로 하는 거 다 할 거예요. 선배가 사는 세상에 나도 살 거니까. 내 마음 안 바뀌니까 날 설득하지 마세요. 자, 그때 재현이 그럽니다. 학생회관 삼백십 호가 내가 만든 서클이야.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리고 오늘부터 사귀는 거고, 이렇게 말합니다. 기분 좋아서 미소 짓는 지수의 모습. 아유, 알콩달콩 알콩달콩 참 귀엽고 예쁘고 참 보기 좋더라고요. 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지수가 자기 아버지로부터 아버지한테 뺨을 맞습니다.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자, 재현한테 지수가 다가가려고 하다가 시위대한테 휩쓸리고 경찰서에 잡혀갑니다. 경찰서에 가서 아버, 아버지 직업 이러니까 서울중앙지검 검사장 이렇게 대답하죠. 경찰들은 안 믿는 거죠. 그때 아버지가 경찰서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지수를 빼서 경찰서 밖으로 나갑니다. 경찰서 현관을 나서자마자 지수의 뺨을 때리죠. 그것을 밖에 있던 재현이 봅니다. 네, 걱정이 된 재현이 지수의 집 앞 창가에서 물구름이 바라보다가 돌아가려고 하는데 문득 창문을 연, 연 그 지수가 돌아가려는 재현을 보고 잠옷바람으로 그냥 바로 뛰어나가죠. 신발 신겨주고 또 모자도 씌워주고 외투도 덮어주고 그러면서 이번에는 재현이 멋진 말을 날립니다. 어느 누구도 너를 함부로 하게 하지 마. 설령 가족이라도. 너는 귀하고 귀한 신의 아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당연히 감동. 지수가 눈물을 흘리게, 흘립니다. 자, 그리고 또 음, 콩쿠르가 있었는데 그 콩쿠르 때 음, 가족들을 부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음, 이유를 물으니까 팔목을 보여주죠. 멍이 들어있었습니다. 결국 점점 이제 지수는 아버지한테 맞고는 지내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재현의 말대로. 자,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부채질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어, 피곤해서 동아리 방에서 자고 있는 재현에게 지수가 부채질을 해줍니다. 그러다가 자기도 어, 잠에 잠들어 버리죠. 지나가던 영구가 그걸 보고 선풍기를 구해다가 거기다가 틀어줍니다. 잠에서 깨어난 음, 재현이 지수를 보고 지수에게 이렇게 다가가는 아름다운 멋진 장면이 있었습니다. 어, 지수의 생일이 육이구, 유월 이십구일이라는 멘트도 있었고요. 자, 이번에는 일곱 번째, 마지막 일곱 번째 장면입니다. 어린 시절에 지수와 재현이 바다로 가서 일출 앞에서 키스를 나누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일단 과거의 사건들입니다. 과거의 사건들. 자, 이번에는 이제 현재 사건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사건들은 조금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자, 현재로 돌아와 보면 지난 시간에 음, 이렇게 세 명이 삼자 대면을 했고 무릎을 꿇었었죠. 그때 재현이 그 모습을 보고 일어나세요. 일어나 윤지수 이렇게 말한 장면. 깜짝 놀란 이렇게 어, 부인 서경의 모습. 이게 지난 시간의 마지막 모습이 장면이었습니다. 음, 결국은 재현이 서경으로 하여금 학폭위를 취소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어, 지수를 서울까지 이렇게 태워다 주는데 자기의 신발을 이렇게 신겨줍니다. 신발을 이렇게 득 던지고 갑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어떻게 해서 이 제압을 했느냐. 음, 사 년 동안 수감 생활을 할 때 어떤 젊은 모델하고 어, 바람이 났었어요. 서경이. 그러니까 어, 학폭위 취소 안 하면 그 모델 앞으로 모델 일 못하게 할 거야. 그러니까 음, 서경이 하는 말이, 아니 고작 이딴 일에 창창한 애 그 인생을 망치겠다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황당하죠. 그러니까 재현이 하는 말이 그 말을 정확히 당신한테 돌려주고 싶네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예, 참.
자, 그리고 이제 서울로 네, 태워다 주려고 하니까 굳이 걸어가겠대요. 따로. 그러다가 가다가 구두굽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타고 가게 되죠. 재현이 묻습니다. 두 번이나 고개 숙이고 무릎까지 꿇었는데 괜찮냐? 나는 천 번이나 만 번이나 할 수 있다. 나한테는 그게 사랑이에요. 아이 울지 않게 하는 거. 이런 대화가 인상적이었어요. 자, 서울에 도착했는데도 굳이 그, 어, 굽이 떨어진 신발로 대중교통 타고 가겠다라고 하니까 재현이 자기 신발을 툭 내어줍니다. 그래서 결국 그 신발을 신고 집에 돌아온 지수. 과거의 어떤 장면을 상상하겠습니까? 바로 엠티. 엠티에서 잘 쫓아와, 발자국 따라, 이런 장면을 상상하게 된 겁니다. 자, 두 번째, 어, 지수가 재현이 여전히 멋있답니다. 조지 클루니를 닮았고 어, 눈 주름까지도 여전히 멋있다고 말합니다. 재현이 이제 여자 장갑도 샀다는 이런 말을 딱 들으니까 서경이 이제 뒷조사를 시키죠. 자, 그러고 있던 와중에 호텔에서 이렇게 가면 쓰고 연주를 하는데 지수라는 거를 재현이 알아챕니다. 엄지손톱에 점, 상처 있죠? 그걸 보고 아, 지수구나. 밖에 비가 많이 내리는데 로비 쪽으로 내려가서 지수에게 우산을 건네주죠. 지수가 영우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면서 영우가 그럽니다. 그래, 선배 보니까 어떻대? 그러니까 여전히 멋지대? 그러니까 하는 말이 조지 클루니 닮았고 주름까지도 여전히 멋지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 이때 또 과거로 돌아가겠죠. 과거 어떤 장면이겠습니까? 족구. 발레 같다고 말했던 그 장면이 거기서 나옵니다. 자, 세 번째, 현재의 세 번째 장면. 지수의 아들 영민이 준서의 아빠를, 재현을 부러워합니다. 어, 영민이 성적이 떨어져서 걱정하고 있는데 학교에 찾아왔던 재현이 예, 무슨 근심 있냐? 준서가 여전히 괴롭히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화를 나눴는데 자기 엄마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그러죠. 아, 준서 아빠는 준서하고 다르더라. 내가 준서 돈 많은 거는 하나도 안 부러운데 예, 자기 아빠는, 준서 아버지는 아빠, 아빠는 좀 부럽더라.
그러니까 음, 지수가 그러죠. 영민아, 너는 어른 아니야. 왜 너 혼자 그렇게 고민해? 걱정해? 그러니까 영민이 한 말이 자기가 학교에서 잘리면 자기 아빠가 자기를 데려갈 거 아니냐. 그러면 엄마는 혼자밖에 없지 않느냐. 이렇게 대견하게 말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자, 네 번째 사건은요. 시위에 참가하지, 참여하지 말라는 재현의 말에 지수가 대답합니다. 선배한테 배워서요. 지는 편이 우리 편이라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시위에 참여하지 말라고 이렇게 재현이 말을 했을 때 뭐 그러면서 그런 말을 합니다. 영민이 키우는 게 더 가장 중요한 일 아니야? 그러니까 뒷조사 같은 거 하신 거예요? 선배 다른 사람 같아요. 그래요. 완전 다른 사람이야. 시위대들 싹 쓸어버릴 거야. 응. 빠지는 게 좋을 거야. 싫어요. 아니, 뭐 의리 같은 건가? 아니면 정의감? 돈도 안 되는 일이야. 대체 왜? 이러니까 하는 대답이 음, 선배한테 배워서요. 지는 편이 우리 편이라고. 이 장면에서 과거에 그 빈활에서 나왔던 그 장면이, 예, 과거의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요. 아, 그리고 음, 익어본 적은 없지만 선배 때문에, 다른 사람도 아닌 선배 때문에 인생을 바꾸고 싶진 않아요 라고 하면서 거부를 하죠. 자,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 음, 서경에 의해서 강제 진압된 시위대 안에, 예, 시위대 안에 있는 모습을 보고 재현이 상당히 괴로워합니다. 원래는 이제 재현이 어, 경찰 강제 진압 대신에 협상을 시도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관계를 안 이 서경이 자기 아빠 시켜가지고 경찰 강제 진압을 하게 됐죠. 그 안으로 뛰어들어가서 같이 싸우는 지수의 모습을 재현이 보게 된 겁니다. 이때는 어쩔 수 없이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물어보는 거죠. 지, 예, 서경이 재현한테 음, 안 하던 짓을 하는 이유가 그 여자 때문이지. 그러니까 재현이 옛날에 내가 옳다고 믿었던 것들이 떠올라서 행복해지려고 지금과는 다른 행동을 할 거야, 다른 선택을 할 거야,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 형성그룹에는 차명계좌 수사가 들어가서 계좌를 이렇게 재현에게 옮겼다가 그 다음 서경으로 옮기겠다고 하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음, 그냥 아름다운 추억으로만 간직하자라고 말하는 지수에게 재현이 넌 한 번도 추억이었던 적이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음, 경찰서에서 하룻밤 지내고 훈방 조치된 이후에 지수가 복직 신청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현이 찾아가죠. 찾아가서 뭐 이렇게 다른 일 찾아줄 테니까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하니까 지수가 그럽니다. 꽃처럼 아름다운 시절로 남기고 싶은데 변해버린 선배가 그 꽃들을 다 짓밟는 것 같아서 화도 나고 그럼 화가 난다고 말하죠. 그러니까 재현이 하는 말이 그럼 떠나지 말아야지, 말았어야지 이러면서 나도 추억팔이 같은 건 안 해. 넌 한 번도 추억이었던 적이 없으니까 라고 말합니다. 심장에 매달린 돌덩이 같고 목에 걸린 가시 같은데 어떻게 추억이래 라는 명대사가 나옵니다. 추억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영민이 쓰러져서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 입원했는데 과거에 시어머니가 찾아와서 지수의 뺨을 때립니다. 자기 아버지가 학교에 온대요. 성적 떨어진 것 때문에 걱정하던, 음, 영민이 쓰러집니다. 그것을 그때 학교에 와, 와 있던 그 재현이 병원에 급하게, 어, 입원시킵니다. 뒤늦게 찾아온 남편을 보고 욕을 하죠. 속으로 욕을 합니다. 자, 그런데 그 시어머니가 와가지고 그냥 지수의 뺨을 때려버립니다.
지수가 말없이, 지수가 집으로 가는 그 뒤를 말없이 재현이 따라갑니다. 그리고 창가를 보면서 잘 자라 지수야 이렇게 말하는 장면. 마음속의 장면을 표현한 것 같기도 한데요. 자, 그 다음에 어, 여덟 번째. 예, 여덟 번째는 연주회에서 연주회로 굴욕을 주려고 했던 이 서경 때문에 마음을 아파하는 어, 지수와 재현이 바다로 가서 일출 앞에서 지수가 재현에게 키스를 합니다. 아주 멋진 장면인데요. 이제 어, 지수가 그 연주회, 가면쓰고 연주회, 연주 알바를 한다는 것을 안 이 서경이 어, 굴욕을, 모욕감을 주려고 합니다. 손님과 부딪혀가지고 드레스에 와인이 이렇게 흘렀는데, 예, 서경이 그러죠. 연주는 계속해주세요. 옷값은 그쪽 페이보다 몇 배나 될 텐데 옷값은 제가 낼게요. 어, 그런데 가면은 좀 벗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때 그 자리에 재현도 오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때 예, 지수가 어떻게 하느냐. 연주는 안 할 겁니다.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 같아서. 돈으로 처바른 이런 천박한 파티에 내 고급진 연주가 아깝단 말이야. 옷은, 옷값은 내가 낼 거야. 이러면서 박차고 나갑니다. 하지만 한켠에서 지수가 울죠. 그 모습을 본 그 재현이 까진 지수의 발에 신발, 자기 신발을 신겨줍니다. 그리고 장면이 바뀌어서, 바뀌어서 바다입니다. 바다에서 그 전에 이제 지수가 그러죠. 왜 나만 내가 살아있었을까? 왜 나만 살아있었을까? 보니까 자기 엄마하고 동생 지영이 죽은 거 아닌가 싶어요. 자, 바다에서 재현이 지수한테 그럽니다. 네가 살아있는 건 우리한텐 행복일지도 몰라. 지수야, 다해. 참지 말고 항상 내가 너 옆에 있을 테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재현이 뭐라고 말하냐? 그때 내가 하지 못한 대답이 있어 라고 말해요.
그 전에 그랬죠. 넌 나한테 추억인 적이 없다 라고 말했죠. 그런데 그때 내가 하지 못한 대답이 있어. 나한테 넌 꿈이었다. 잃어버렸던 꿈을 다시 만나 마주하니까 버려지지도 도망가지지도 않더라. 그게 꿈이니까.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 말을 들은 지수가 재현에게 꿈이니까 금방 깰 테니까 라고 하면서 키스를 합니다. 아유, 참 멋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어, 황동규의 즐거운 편지라는 시가 이렇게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네, 참 멋있는 영화입니다. 멋있는 드라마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화양연화 삼 회, 사 회 간단한 내용이었습니다. 영상이 기네요. 네, 푹 빠져서 찍게 됩니다. 구독, 좋아요 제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